홀로서기를 하실 줄 알아야 건강하게 오래 산다. 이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팔십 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당당하고 건강하게 활동하시는 배우 선우용여 선생님께서 한 방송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짧은 한 문장이 제 마음을 꽤 오래 붙잡아 두었어요. 그리고 오늘 이 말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주제가 있습니다. 노년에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 그리고 혼자서도 따뜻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나눠보려 해요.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나누기 전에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이 앞으로도 계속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이 시간이 제게도 참 소중하거든요. 혹시 요즘 문득 외롭다는 생각 드시진 않으셨나요? 친구들과 연락이 점점 줄어들고 자녀들도 바쁘다는 이유로 멀어진 느낌. 예전처럼 왁자지껄한 모임도 드물어지고 이제는 마음속에서 혼자 있는 시간을 점점 배워야 할 것 같은 느낌. 하지만 여러분, 혼자 있는 시간이 곧 외로움은 아닙니다. 때론 혼자 있는 시간이 가장 나답고 가장 평화로운 시간이 되기도 해요. 첫 번째, 진짜 평안은 혼자 있을 수 있을 때 찾아옵니다. 젊을 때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바쁘게 살았죠. 모임, 친구, 가족, 직장, 행사. 늘 누군가와 부대끼며 살았습니다. 그 시절은 그 시절대로 의미 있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 우리에겐 내가 나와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고 더 소중해집니다. 혼자서도 식사를 잘 챙기고 나를 위해 꽃을 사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가만히 산책하는 것. 이런 삶 속에서 비로소 마음이 고요해지고 진짜 평안이 찾아옵니다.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만납니다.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듣고 진짜 욕망과 필요를 알아차리게 되죠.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더 이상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쓸 필요도 불필요한 감정 소모도 줄어드는 이 시기야말로 우리가 진짜 나로 살아갈 수 있는 순간이에요. 일본의 한 마을에서는 이키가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살아가는 이유, 존재의 기쁨이라는 뜻인데요. 많은 노년의 일본인들이 혼자서도 자신만의 이키가이를 찾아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작은 텃밭을 가꾸고, 누군가는 지역 아이들에게 종이접기를 가르치고, 또 누군가는 매일 아침 바다를 바라보며 그림을 그립니다. 그들에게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신의 이키가이를 찾아가는 소중한 여정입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이키가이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바로 혼자 있는 시간을 풍요롭게 만드는 열쇠일 테니까요. 두 번째, 기대지 않아야 마음이 덜 다칩니다. 여러분, 살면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좋은 마음으로 도와줬는데 돌아오는 건 섭섭함일 때, 기대했던 사람이 멀어질 때, 가족이건 친구건 때론 자식이건 마음이 다칠 때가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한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의 정서적 상처는 젊은 시절보다 더 깊고 오래 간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감정은 더 예민해지고 상처 또한 더 깊어진다는 거죠. 특히 자녀들에게 거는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커집니다. 내가 이렇게 희생했는데 라는 생각이 클수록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현실에 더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기대지 않음이 마음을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내가 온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나 자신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기댈수록 실망도 커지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무너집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 평생 남편에게 기대어 살았더니 그가 떠난 뒤 난 무너졌지. 하지만 이제 알았어. 내 삶의 중심은 내가 되어야 한다는 걸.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나를 챙겨야 한다는 걸. 그 말씀처럼 혼자 잘 지내는 연습은 나를 지키는 연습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을 나에게 두고 나는 괜찮다, 나 하나로도 충분하다는 믿음을 키워가야 해요. 인생의 후반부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큰 지혜는 바로 내려놓음일지도 모릅니다. 자녀에 대한 기대, 친구에 대한 기대, 세상에 대한 기대. 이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크게 의지하고 계신다면 작은 것부터 스스로 해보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혼자 산책하기, 혼자 영화 보기, 혼자 여행 떠나기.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기쁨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세 번째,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은 관계도 건강합니다. 아이러니하게 들리시죠? 혼자 지내는데 관계가 더 좋아진다니? 하지만 정말 그래요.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건강한 분리라고 부릅니다. 자신과 타인 사이에 적절한 경계를 설정하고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할 때 비로소 건강한 관계가 형성된다는 것이죠. 혼자 있는 시간이 익숙해진 사람은 타인을 더 바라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관계를 존중하게 됩니다. 기대와 요구가 줄어들고 대신 진심과 여유가 늘어나죠. 제 주변에 팔십 대의 두 자매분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서로 가까이 살지만 매일 만나지는 않아요. 대신 일주일에 한두 번 함께 차를 마시고 대화를 나눕니다. 그렇게 만날 때마다 서로의 근황을 나누고 함께 웃고 때로는 함께 울기도 하죠. 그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지 않아. 각자의 삶이 있고 각자의 공간이 있지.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만날 때마다 더 소중하고 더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 같아. 바로 이것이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이 맺는 건강한 관계의 모습입니다. 서로를 구속하지 않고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며 만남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것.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은 사람들과도 잘 지냅니다. 상대에게 집착하지 않고 떠나도 붙잡지 않고 오랜만에 연락이 와도 반갑게 웃으며 맞아줄 줄 압니다. 그런 사람이 결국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지켜가는 법이죠. 여러분의 관계는 어떤가요? 혹시 누군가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지는 않나요? 혹은 반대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진 않나요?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독립성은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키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친구의 의미는 더 깊어집니다. 젊을 때의 친구는 함께 놀고 즐기는 동반자였다면 이제 친구는 서로의 삶을 지지하고 이해해주는 동행자가 됩니다.
오래된 친구 한 명의 가치는 새로운 지인 열 명보다 클 때가 많죠. 그러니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되 그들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혼자 있는 법을 아는 사람은 더 건강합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고요한 시간 속에서 명상하거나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은 뇌 건강, 특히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요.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명상과 자기성찰 시간을 갖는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느리다고 합니다. 이는 혼자 있는 시간이 단순히 정서적 안정뿐만 아니라 실제 뇌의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증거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우리는 생각하고 정리하고 돌아보고 계획할 수 있습니다. 의미 없이 흘러가는 하루가 아니라 오늘 하루 나에게 어떤 기쁨을 줄까? 라고 기대할 수 있는 삶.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선 혼자 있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구십 세 노인분은 매일 아침 혼자서 요가를 하고 점심에는 직접 건강식을 요리하며 저녁에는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책을 읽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내 몸과 마음을 돌보는 일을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아. 그것이 내가 구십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었던 비결이야. 혼자서도 운동하고, 혼자서도 잘 먹고, 혼자서도 미소 지을 줄 아는 사람이 진짜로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노년의 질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의미하게 티비만 보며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의미 있는 활동으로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십오 분씩 명상하기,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하루 시작하기 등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다섯 번째, 결국 삶의 끝엔 나 혼자입니다. 조금은 무거운 이야기일 수 있지만 결국 우리의 마지막 길은 혼자입니다. 그렇기에 그 시간까지 외롭지 않게 당당하게 걸어가기 위해 지금부터 혼자 잘 지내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무상이라는 개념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모든 관계는 언젠가 끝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삶의 진리이자 우리가 배워야 할 지혜입니다. 일본의 철학자 구보타 시게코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홀로 시작해서 홀로 끝납니다. 그 사이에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지만 결국 내 삶의 주인공은 나 자신입니다. 이 말은 외로운 진실이 아니라 오히려 강인한 위로가 됩니다. 나 자신이 내 삶의 주인공이라면 나는 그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행복을 찾아갈 수 있으니까요. 외로워서 누군가를 붙잡는 삶이 아니라 평안에서 관계를 맺는 삶. 그런 삶이 얼마나 멋진가요? 제가 만났던 한 노년의 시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청춘의 떠들썩함보다 노년의 고요함이 더 깊고 풍요롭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나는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것을 느끼며 더 많은 것을 사랑하게 되었다. 여러분도 그런 노년을 맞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외로움에 떠는 노년이 아니라 고요함 속에서 깊은 평안을 찾는 노년을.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건 삶이 주는 새로운 선물입니다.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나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예요. 이제 혼자서도 따뜻한 일상을 만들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을 나눠보려 합니다. 첫째, 매일 아침 자신에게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해 보세요. 거울 앞에서 또는 침대에서 일어나는 순간 스스로에게 다정한 아침 인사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둘째, 식사는 소홀히 하지 마세요. 혼자 먹는다고 대충 때우는 식사가 아니라 테이블 위에 예쁜 그릇을 놓고 반찬도 다양하게 준비하며 마치 소중한 손님을 대접하듯 자신을 위한 식사를 차려보세요. 셋째, 하루에 한 번은 자연을 만나세요. 가까운 공원을 산책하거나 창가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좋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위로와 힐링을 선물합니다. 넷째, 작은 취미 생활을 가꿔보세요. 식물 기르기, 뜨개질, 그림 그리기, 요리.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취미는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다섯째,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만드세요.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식사하고 운동하고 잠자리에 드는 습관. 이런 리듬감이 혼자 사는 삶에 안정감을 줍니다.
여섯째, 가끔은 자신에게 선물을 해주세요. 좋아하는 꽃 한 송이, 오래 갖고 싶었던 책 한 권, 맛있는 디저트 하나. 스스로를 향한 작은 선물이 큰 위로가 됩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혼자서도 따뜻한 일상을 만들어 갑니다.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행복을 채워가는 삶. 그것이 바로 진정한 홀로서기의 모습입니다. 홀로서기는 고독한 삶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자신을 존중하는 삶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독은 창조적인 힘이다. 그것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다. 그것은 자신을 발견하는 여정이다. 정말 그렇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발견하고 자신과 깊이 만나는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년을 두려워합니다. 특히 혼자 남겨질 것을 걱정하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혼자 있는 법을 모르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 시간을 의미 있게 채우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언젠가는 마음 깊은 곳에서 평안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남은 날들 누군가의 인생에 기대는 삶이 아니라 내가 나의 인생을 책임지고 따뜻하게 지켜나가는 삶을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은 혼자서도 충분히 빛나는 분입니다. 그리고 혼자여도 절대 외로운 분이 아니에요. 오늘도 나를 위해 조용히 웃어보세요. 그 미소가 인생의 마지막까지 당신을 지켜줄 겁니다. 혼자서도 당당하게, 혼자서도 따뜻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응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하나의 지혜를 나눠볼게요. 감사합니다.